레몬수 한 잔, 혈당 관리에 진짜 효과 있을까? 상큼한 레몬수, 마시기만 해도 혈당이 관리된다고 믿기 힘들겠지만 그 속엔 놀라운 효과가 숨어있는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알수록 건강. 첫 번째는 혈당 스파이크 완화입니다. 레몬의 산성 성분은 음식을 섭취한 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소화 개선입니다. 레몬수는 소화를 돕고 탄수화물이 천천히 분해되도록 도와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게 합니다. 세 번째는 인슐린 민감도 향상입니다. 레몬에 포함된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인슐린 작용을 돕고 혈당 조절을 도와줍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칼로리와 당 함량이 낮습니다. 레몬수 자체는 칼로리가 거의 없고 당이 첨가되지 않는 한 혈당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. 마시는 방법은 공복에 레몬수를 마시면 소화를 돕고 식사 전 섭취하면 혈당 안정에 효과적일 수며 꿀이나 설탕을 넣지 않고 섭취하는 것이 혈당 관리에 더 좋습니다. 섭취 시 주의사항은 레몬수는 혈당 조절에 보조적인 역할을 할 뿐, 기본적인 혈당 관리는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관리하시고 알수록 건강한 하루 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